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크퀘 능력 평가가 있는 날입니다. 어, 그 전에부터 공지를 했고 지금 이제 오늘 어, 십 분 있다가 이제 시작할 예정인데 어, 이제 작년 십구 학년도에 이어서 작년은 이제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미처 하질 못했지만 이제 올해는 다시 부활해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어, 새로운 해, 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코로나랑 크능이랑 상관이 있지? 어? 내가 뭐 그런 말 <laughs> 귀찮아서. 어? <clears throat> 이제 시간은 총 이십오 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어, 난이도는 생각보다 어, 좀 높아서 조금 낮춰서 출제를 했고요. 어, 이제, 이제 이걸 보시고 이제 혹시 한번 자기도 해보겠다 하시는 분은 이제 영상 끝나고 나서 여기 아래쪽에 이제 링크를 타서서 이제 제가 배포용을 올려놓을 테니까 이제 하시, 하실 분들은 하셔도 좋습니다. 총 문제는 열아홉 문제로 있고, 그리고 이십일 학년도에 들어서 좀 새로운, 어, 그래서 듣기 평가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듣기 평가가 다섯 문제, 나머지 열네 문제는 이제 크퀘 문제로 이제 보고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방송 시작합니다. 이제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크루세이더 퀘스트 능력시험 듣기 평가 안내 방송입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다음을 듣고 알맞은 크루세이더 퀘스트 시그니처 효과음을 고르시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번 문제. 다음을 듣고 알맞은 클래스 조합을 고르시오. 삼 번 문제. 다음을 듣고 도전 테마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사 번 문제. 다음을 듣고 에피소드 테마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오 번 문제. 다음을 듣고 알맞은 곡 제목을 고르시오. 이번 문제는 단 한 번만 들려드리니 잘 듣고 답하시길 바랍니다.
そっと静かに口ずさむのはいつも歌ったあの日のメロディー。風に揺れる可憐な花と触れ合うことない想いは深海の底へ沈んでく。
듣기 문제가 끝났습니다. 육 번부터는 문제지의 지시에 따라 답을 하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제부터 다 푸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십시오. 아, 조용히 해. 그거 다 풀었으면 조용히 하십시오. 다 다른 사람 <laughs> 다 풀고 있는데, 어? 뭐 무슨 뭐 대단한 거 한 거 마냥 먼저 풀었다고 저렇게 좀, 어? 허세 부리는 인간이 있어요. 에? 그냥 학생 뒤에 나가서 엎드려 뻗쳐 있어. 아, 요거 시그니처 효과음 이거 틀, 이건 솔직히 말해서 난 개인적으로 이거 틀리면 나가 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이 번이죠. 이거 틀리면 나가 죽어야 됩니다. 정답! 어, 뭐야, 씨. 이 번. 아, 이 번은 이거 근데 이거는 집중하면은 다 맞출 수 있어. 나 내가 직접 해본 거기 때문에. 아, 보면은 이제 쾅쾅쾅 그리고 휘릭 하면서 여기 일단 워리어랑 워리어랑 헌터 소리 들린단 말이야. 그리고 뒤에가 중요해. 이게 약간 성역같이 뭔가 쏴 하는 소리가 살짝 들린단 말이야.
그치? 듣지? 촤, 촤 하면 약간 맞아! 맞아! 이즈나 소리 맞아. 그치? 개소리 독스고. 그치 그치 그치. 봐봐, 저 클래스 아니고 용사까지 맞추잖아. 그니까 이즈나, 독스, 너스파입니다. 그니까 이 번이지. 이 번이 맞지. 아, 그리고 삼 번. 아, 이것도 진짜 와, 이거 맞췄네. 야, 이거 어떻게 맞췄냐? 조금씩 봐봐. 이, 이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거 혼, 이거 에이네아를 두든지 맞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맞췄지? 그리고 마지막 아브니르 노추에 이거 두 개는 워낙 유명한 거라. 마지막에 하잖아. 이렇게 마지막에 일부러 에코까지 넣었어 내가. 맞히라고. 이게 약간 발음이 잘 안 들릴까봐 반주 때문에. 그래서 무튼 어 이거 듣기 평가를 다 맞췄네. 서병년 십 분 만에 풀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솔사람은 떠오른 것을 쓰시오. 바이럴 마케팅의 천재. 틀렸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laughs> 뭐요? 뭐 그러면 뭐 만든 게 없네요. 앞장 싹 맞고 뒤에 다 틀린 사람 어딨어? 어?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진짜 십 분 만에 다 불태워버렸네요. 그러면 이거 뭐냐, 오십 점이네. <laughs> 서병년 오십 점. 뮤지 맞고 지휘봉 맞고 트럼프 크림파스타 실수해 맞고 정답! 구십오 점!